삼십 번 예부터 도움 되시고 하나, 둘, 셋. 웅장하게 쳐주세요. 느림표. 자, 처음으로 화음이요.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네요. 아멘에서 보면 네, 처음으로 세 가지의 어, 번호를 동시에 누르셔야 돼요. 네, 더 멋진 화음이 생겼죠? 그 다음에 어, 오른손 삼 번, 왼손 일 번, 삼 번. 네, 많이 생각하셔야 되죠? 네, 자, 어때요? 근데 소, 소리는 훨씬 네, 강하고 멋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런 노래에 힘 있는 곡들은요, 터치가 중요한데 피아노의 터치를 어, 이렇게 힘없이 부드럽게, 물 부드럽게 쳐야 될 부분도 있지만 지금 이런 노래들은 하나하나씩 강하게 위에서 내려쳐서 네, 이렇게 쳐주시면 네, 행진곡처럼 그 다음에 되게 웅장한 소리가 들립니다.